영상을 보신 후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안녕하세요. 줄라이입니다. 자, I am really happy for you는 무슨 말일까요? 자, 문장을 보니까 전혀 어려운 단어가 없죠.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really, 정말이라는 뜻이죠. Happy, 행복한. I am, 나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니까 그럼 I am really happy 라고 하면 나는 정말 행복해 라고 해석해 줄 수 있겠죠? 다음, for, 무엇 무엇을 위해서, you, 너를. 그럼 I am really happy for you. 나는 너를 위해서 정말 행복해. 우리말로 직역해 놓으니까 좀 어색하고 다소 이상하죠? 너를 위해서 행복하다? 이 말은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바꿔 말하면 정말 잘 됐다 라는 말이에요. 당신이 잘 돼서 나 또한 행복하다라는 의미로 봐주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어는 한국어와 달라서 한국말로 1대1로 해석하려고 하면 이렇게 다 알고 있는 단어이고 어렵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해석을 하면 다소 어색하고 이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아, 원어민들은 정말 잘 됐다를 I'm really happy for you 라고 표현하는구나 하고 문장 자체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 표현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잘 됐네 하고 상대방의 상황에 공감해 줄 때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좋은 곳에 취직을 했다던가 시험에 합격을 했다는 등 그럴 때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잘 됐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문장에서 really 빼도 될까요? 네, 문장에서 really 빼면 잘 됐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또 I am really happy for you 에서 you 대신 mom, 엄마라는 단어를 넣으면 엄마 너무 잘 됐어요. I'm really happy for mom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걔네들, them을 넣어서 걔네들 정말 잘 됐다. I'm really happy for them 이렇게 또 말해줄 수 있어요. 또 상대방의 이름을 넣어서 만약에 이름이 알렉스라고 하면 I am really happy for Alex. 알렉스 너무 잘 됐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다양하게 바꿔가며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한번 들어볼게요.
I am really happy for you. I am really happy for you.
I am really happy for you. I am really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너무 잘 들리죠? 세 번째 영상 같은 경우 really 대신 같은 의미인 so를 넣어서도 표현했네요. I'm so happy for you 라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잘 되셨다면 오늘의 댓글 다음 영상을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은 뒤 해석도 함께 적어주세요.
You know, honey, I'm really happy for your sister. You know, honey, I'm really happy for your sister. You know, honey, I'm really happy for your sister. You know, honey, I'm really happy for your sister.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